감추인 보화라는 말씀으로 성민교회 양은화 목사님께서 말씀 선포하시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44절 말씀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오늘 우리가 이제 이 마태복음 13장에는 7가지의 비유가 들어있습니다. 보화가. 그 중에 하나를 우리가 오늘 성서 천국은 감춰져 있고 발견해야 하고 또 자기 소유를 다 팔아 사야 한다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천국은 값진 것입니다. 소중한 것입니다. 그리고 기쁨을 주는 것이고 그리고 감춰져 있어서 발견해야 하는 것이 천국입니다. 바울은 주님과 그의 나라를 발견하였을 때 자기의 가문, 학벌, 전통, 직위 같은 상대적 가치를 배선물로 여겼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하늘의 비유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숨겨진 천국을 발견하는 축복을 얻는 사람들이라는 사실에 우리는 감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한 절 본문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춘 보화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얻는 보화는 허무한 것입니다. 얻을 때는 기쁘고 좋은 것 같지만 허무한 것이라는 거죠. 그것은 인생은 결코 세상에 얻는 보화로는 삶의 의지와 보람을 얻지 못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세상 물질에서 만족을 얻지 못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돈으로만 인간의 행복을 샀다는 것을 돈을 많이 가지고 누려봤던 사람의 고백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처럼 유명하게 정말 전에도 후에도 부귀영화를 누리고 살아간 사람이 없다 할 정도로 솔로몬도 인생인 헛되고 헛되다는 것을 증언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말씀을 보면 세상의 물질로 영혼의 안식과 모든 것을 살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평안을 얻으려는 자는 예수님은 어리석은 자라 그래서 세상 물질 갖고 영혼과 안식과 평안을 얻으려는 자, 예수님은 어리석은 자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누가복음에 어떤 부자가 농사를 잘 써서 풍부해 가지고 곡간을 넓혀 지어 가지고 이 저녁에 이 영혼에게 이렇게 내가 살아가는 평안하다. 그렇게 어리석은 말로 평안을 얻으려는 자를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밤 내 영혼을 데려가면 누구시 되겠는가? 오늘 또 한 가지 이 세상의 보화를 찾아 헤매었던 요한복음 4장 13절에서 사마리아 여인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사마리아 한 여인에게는 물을 뭐라고 주님 말씀하시냐면, 너희가 먹는 이 물을 먹는 자는 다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 보화를 먹는 자, 얻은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느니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오늘의 본문을 보여서 여기에 가장 중요한 초점은 농부가 밭을 갈다가 보화를 발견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랜 세월 동안 그 밭은 다른 사람도 경책했습니다. 왜? 자기 것이 아니니까 올해는 내가 이걸 얻어서 경책하고 또 다른 사람이 하고, 원본 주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근데 그 주인이 이스라엘에는 전쟁이 많이 일어나고 은행이라는 곳이 없었기 때문에 모든 분보화를 자기 땅에 감춰두고 떠납니다. 다시 돌아왔을 때 그걸 찾으려고. 근데 이 많은 사람들이 이 밭을 갈아서 농사를 지면서 먹고 살았지만은 보화를 발견하지 못했는데 한 농부만 발견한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이 같은 일을 우연히 행운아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연은 아닙니다. 모든 세상의 것들은 우연인 것 같지만 우연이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그 농부는 남다른 안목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인 것 같은 분명합니다. 그래서 남들이 수없이 보고 지나쳤던 보화를 그는 유심히 보고 그 증가를 발견한 것을 봅니다. 이처럼 남달리 땅에 감춰진 보화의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안목은 그 농부가 지니고 있었던 것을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 농부는 다름 아닌 우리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감춰 있는 이 보화를 발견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라는 숨겨진 천국의 보물을 발견한 사람입니다. 그것이 믿음을 가지고 발견을 했단 말입니다.
발견한 사람. 아니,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눈을 가진 사람들이다. 그래서 믿는 사람들이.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었느니라고 증언을 합니다. 우리도 그 증언자예요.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가. 그리고 그 가치를 알아야만 믿을 수 있고 안 믿든지 안 믿든지 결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알아야 해요. 알아야. 그리스도의 가치를 안다는 일은 대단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물론 예언된 사건으로 온 거지만 그리스도를 은 30으로 팔았습니다. 은 30의 가치로만 보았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뭐라고 고백합니까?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그리스도로 보았단 말입니다. 알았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 둘의 삶의 내용은 극과 극을 이뤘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보고 있습니다. 왜 이 성경을 이렇게 기록을 했는가야 중요해요. 우리는 어떤 보화를 찾느냐, 어떤 것을 믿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종교인이 아니고 신앙인입니다. 천국의 보화를 가진 자이다는 사실입니다. 이 제약된 세상에서 예수님의 존재 가치를 알고 사는 것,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감사합니다. 감사가 항상 넘치는 거예요. 우리는 그 은혜를 하나님께 받은 행운 중에서 우리 보고 행운하라고 말하고 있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내가 너를 지명하여 택하였다. 이 사실에서 얼마나 우리는 행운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삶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되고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은 진실과 성실에서 하나님이 숨겨두신 보화물을 발견한 비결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진실하고 성실해야 돼요. 우리에게 주는 또 하나의 교훈은 과연 어떤 사람이 천국의 보화를 그 인생 중에 발견하느냐는 점입니다.
그가 나중에 이 밭을 샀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는 가난한 소작 농부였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돈이 많았다면, 부자였더라면 금방 샀겠죠. 미루지도 않고 감춰두고 나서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면서 돌아가서 이제 지난 다음에 자기 소유를 다 정리해 팔아가지고 그 밭을 샀다. 그냥 그 밭에서 발견을 했으니까 가지고 가버려도 돼요. 자기가 그 순간은 그 농사를 짓고 있으니까. 근데 이 사람은 아니었다. 자기 것이 아니었다는 걸 알아요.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어떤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이에요. 밭을 샀다. 그러나 그에게는 큰 장점이 있었습니다. 왜 무슨 장점? 바로 성실했다는 점입니다. 그가 그 집에서 보화를 발견한 것도 아닙니다. 어디 길 가다가 발견한 것도 아닙니다. 노동하는 밭에서 발견했다는 점을 우리는 주목해 보아야 합니다. 그거는 우리가 어디서 무엇을 하든 간에 일하는 그곳, 우리가 진실하고 정직하게 있는 그곳에서 보화를 발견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야. 이 사람 비록 남의 땅을 얻어서 농사짓는 소작 농부였어요. 그지만 부지런했단 말입니다. 성실했단 말이에요. 밭을 갈다가 보물을 발견한 것이에요. 아마 이 밭에 어디에서 보물을 발견했을까 성경에는 써있지 않지만은 그 밭에 있는 것에는 무거운 무거운 바위돌이 있었을 것 같아요. 큰 바위가 그 밭 안에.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그 밭에 있는 바위돌을 그냥 무관심, 관심 없이. 근데 이 사람은 그 바위돌을 제거하다가 보물을 발견했을 것이다 생각돼요. 바위돌이 얼마나 컸는지 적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농사를 이왕이 짓으면 바위돌이 한 10평 정도 차지하고 있다 그래봐 생각을 해봐요. 그럼 이 10평을 손해보고 있는 거잖아요. 바위 때문에. 근데 그 바위를 파배워서 파내면은 그 10평에다가 농사를 지을 수 있다는 그 사실. 그것도 생각을 할 수 있어요. 근데 그거를 파헤치다가 보물을 발견했다는 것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귀찮아서 아이 그냥 저 10평 정도 된 거 저거 안 심으면 뭐 얼마나 나올까? 귀찮아 한단 말이에요. 귀찮아서 그 바위도 그냥 두고 밭을 농사를 지었을 것이 같은 생각입니다. 근데 이 농부는 돌을 제거하다 보면 지금 보물단지를 발견한 거예요.
많은 농부들이 그 밭을 갈 때 해마다 갈았어요. 매일 해마다 농부를 논을 갈아서 갈았는데 보물단지를 발견하지 못했다는 것은 그 보물이 특정한 장소, 즉 사람들의 손에 쉽게 닿지 않는 장소에 숨겨져 있음을 말해주고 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편안한 곳, 좋은 곳, 좋은 길, 그곳에서는 그 모든 것들이 발견되지 않을 수 있지만 때로는 고난, 힘들고 땀을 흘려야 될 그 시기에 있었을 때 그거를 발견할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이 보물은 집주인이 아마 피난을 가면서 잡혀가면서 포로로 이스라엘 맨 전쟁이 일어나서 잡혀가면서 다음에 다시 돌아오면은 자기 보물 감추는 것을 자기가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큰 바위 밑을 파고 그 밑에다 자기가 보물을 묻어두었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덮어놔야만 그 세월이 어느 세월이 몇 년이 걸릴지 몇십 년이 걸릴지 모르는 것이니까 비도 올 수 있고 눈도 올 수 있고 바람도 불고 그러면 흔들리면 씻겨서 보물이 떠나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튼튼하고 안전한 곳에 숨겨두었을 것이라 그 말이에요. 우리 성도 여러분은 성경은 성실하게 하나님의 진리를 구하는 자가 그 진리를 발견한다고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자기 일에 성실하고 진실하게 행하는 사람을 택하여서 은혜를 베푸신 예를 우리가 성경으로 많이 봅니다. 모세는 광야에 가서 장인의 양무리를 치면서 하나의 노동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얼마나 성실하니 양무리를 치르고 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출애굽시키는데 지도자로 쓰셨던 것을 우리가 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세리장 마태를 부르신 세리는 그 시대에 별로 인정받지 않고 존경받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 세리는 그 자리, 자기 자리에 앉아서 열심히 일하는 마태를 불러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를 삼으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들도 형제들도 왕의 기름을 부음을 받았을 때 인정되지 않은 다윗이지만은 다윗은 얼마나 자기 일에 열심을 다했는지 모릅니다. 사자들이 와서 양을 물면은 생명을 걸고 사자의 입을 찢으면서까지 양을 지키면서까지 최선을 다했던 사람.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사무엘이 기름을 부을 때 이다, 이다, 다윗이 내가 마음에 합한 자다. 그러면서 그에게 기름을 부었고 이스라엘 왕이 되었던 사실을 우리는 봅니다. 하나님께서 게으르고 불성실하고 진실하지 못한 사람은 자기 종이나 백성으로 택하신 예가 없습니다. 최선을 다한 자, 성실함과 진실한 사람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잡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실한 사람, 그리고 진실한 성도가 하나님께 귀한 것을 얻을 수 있고 하나님이 이를 맡김을 받을 수 있는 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믿습니다, 믿습니다 하는 사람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성실하고 진실한 자. 그리고 이 보화는 참 보화는 우리들이 육적인 욕심 가지고 있는 재물이 아니라 영적인 보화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얻는 보화는 영적인 사실입니다. 일시적인 것이 아닙니다. 지금 우리가 즐겁고 누리고 하는 그 순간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라는 거예요. 영원한 것이요. 그래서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것이라고 이사야 55장 1절 3절에서부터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돈 없이 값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하여 눈을 달아주며 배부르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로 나와 들으라. 하나님 말씀을 들어라. 하나님의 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적극적인 초청입니다. 이 초청에 즉각 응답하고 죄악된 삶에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아오라 그랬습니다. 그리하면 그랬어요. 너희 영혼이 살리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보화로 깨닫게 될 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 것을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배설물로 여긴다. 배설물이라는 것을 알게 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바울이 자기 가진 가문, 전통, 직위 모든 것을 버리고 배설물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그 보화를 가진 것으로 만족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농부가 보물을 얻기 위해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았다 그랬어요.
이것은 우리에게 귀한 영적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통해 영생 천국을 얻기 위해서는 우리가 지닌 모든 것을 희생할 각오를 우리는 지녀야 한다는 거예요. 눈에 가진 모든 이익된, 뭐 조금 유익이 있는 것을 쫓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서는 그거를 버릴 수 있는 자, 희생할 수 있는 자가 돼야 된다는 거죠. 왜? 사람들이 그리스도께서 구세주인 줄을 알고서도 그분의 제자가 되지 못한 사람들이 성경에서도 우리가 많이 보고 세상에서도 많이 봅니다. 왜? 자기가 지금 가지고 잠깐 갖고 있는 것이 귀한 것 같고 조금 이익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는 것을 아까워했기 때문이라. 아까워했기 때문이다. 천국의 가치를 알고 발견한 후에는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라도 천국을 얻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천국은 행복과 기쁨의 일부가 아니에요. 절대 아닙니다. 행복 그 자체이기 때문이라는 그 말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천국이 요구하는 것은 뭐든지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있는 준비가 항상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영적 보화는 자기 소유를 버림으로써 얻는 것입니다. 자기가 계산하는 것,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 보는 것을 버림으로써 얻는 거예요. 그냥 예수를 믿음으로만 가는 것이 아니라 귀한 존귀의 가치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의 보화는 자기 소유 전부를 바치고 얻는 절대적인 가치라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전부를 요구하십니다. 우리에게 요구하셔요. 오라 할 때 오고 가라 할 때 가고. 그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한 민족을 선택할 때 아브라함은 부잣집 아들입니다. 넉넉하게 살아갈 수 있는 아들이에요. 부잣집 아들인데 아브라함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버려라 그랬어요. 버리고 내가 지시한 곳으로 가라. 가나안 땅을 약속했는데 사실은 이 아브라함이 얼마나 곤욕스러운 일입니까? 부를 때. 편안히 살 수 있는데 어딘지도 모르고 하나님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다고 그랬어요. 근데 버림으로써 갔더니 하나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고 아브라함의 자손을 통해서 영원한 약속과 기업을 얻는 축복의 통로가 열렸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마리아가 예수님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한테 부었다는 그 사실을 전할 때 예수님은 우리 그 하는 행위를 이렇게 전합니다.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행위를 기념하라. 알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 말씀, 그 사건을. 그래서 하늘을 보화를 가진 자기들은 자신을 포기하는 만큼 얻는다 그랬습니다. 자, 어떤 고난이 있을 때도 나는 초지일관 주님을 믿는다고 선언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고백해야 됩니다. 고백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는 자신의 신앙을 항상 점검해야 합니다. 점검하지 않으면 내가 잘 믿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아니다니. 그리고 우리는 여러분의 신앙을, 진위를 항상 살펴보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오늘 이 말씀의 비유는 하늘나라가 엄청나고 기가 막힌 가치가, 이 가치를 깨달은 하나님 백성들만이 과감하게 결단한 희생입니다. 이거는 너무나 당연한 일인데도 뭐 대단한 것처럼 우리가 이거 하는 것은 과감하게 결단하는 것인데 행동으로 실천하고 있음을 드러내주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늘나라 비밀을 발견한 것은, 깨달은 것은 자기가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곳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 나라 가치를 체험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체험하지 않는 사람은 그 고귀한 가치를 알 수 없습니다. 이 가치를 바로 깨달은 자는 이것이 얼마나 존귀함으로 인해 자신이 그동안 가지고 귀하고 소중하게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바울처럼 배설물로 여길 정도로 것들에서 팔아버린다. 버리고 천국의 절대적인 가치와 바꾸게 되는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믿는다는 말로가 아니라 믿음으로서 이 소중한 가치를 체험하는 자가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세상의 무엇보다도 심지어 생명보다도 귀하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그렇게 귀한 천국을 우리는 얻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곳을 향하여 달려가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그 고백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가 천국의 자기 희생을 통하지 않고는 얻을 수 없다는 사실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참된 성도를 얻기 위해 자기 모든 것을 희생하신 것처럼 십자가에서 그 모욕과 천대, 멸시, 조롱, 그 모든 걸 다 받으면서까지 확실하게 희생한 십자가의 사랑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그리스도의 천국을 위해 우리의 모든 것을 내놓을 수 있는, 그로 인하여 고통도 감수할 수 있을 때 있는 자만이 천국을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냥 얻는 거 아니에요. 우리 또한 여러분, 우리는 천국을 위해서 그 무엇이 있는지 헌신하며 희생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야 있는지 항상 기억하시고, 오늘 이 한 본문에서 우리가 세 가지 비유가 되는 45장부터는 진주의 비유와 47장 48절에 가서는 그물에 가는 것을 가지고 비유를 들었습니다. 똑같은 천국은 이와 같으니, 천국은 이와 같으니, 예수님이 이 땅에 와서 복음을 전하는 모든 것들은 천국을 증거했습니다. 근데 우리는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서 내게 가지고 있는 소유가 좀 풍요로운 것을 원하고 있지만은 아무런 풍요로운 것을 가지고 있더라도 예수님이 어리석은 부자를 비유를 들어서 우리에게 가르쳐 줬던 것처럼 다 가진다 할지라도 다 누리고 살고 있을지라도 천국이 소유되지 않는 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시고 언제나 무엇이든지 주님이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할 수 있고 하나님이 택하여 주신 그 은혜에 항상 감사할 수 있는 자가 되었을 때 천국에 소유한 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것들이 많습니다. 우리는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고 우리에게 이 비유를 들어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아가면서 얼마나 힘들고 노력하며 살지만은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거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 것 가치도 없지만은 이 천국의 소유를 가진 자는 놀라운 비밀을 감춘 것을 찾는 자들이기 때문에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가치 있는 생활입니다. 가치 있는 삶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되게 하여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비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잃어버렸던 보화가 있었는지 다시 한번 새김질할 수 있도록 은총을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고 이 보화를 찾지 못한 자들에게 찾을 수 있는 길을 안내자로 세워주셨으니 그 길을 온전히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살아 역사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